언제까지 다이어트 하고 말 거야? 내 방송을 봐. 먹고 있잖아. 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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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 어서오세요. 다이다이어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음식은 홈플러스에서 산 닭갈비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지금 자 늦은 시간에 갔기 때문에 어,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게이득. 자, 불을 올렸고요. 자, 오늘 먹을 장비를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볼게요. 한국식입니다. 예! 자, 오늘은 한국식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식으로 먹기 전에 일단 나랑드 사이다 제로로 준비했고요. 오늘도 자, 한번 자 따라볼게요. 자, 사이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국식을 준비해서 한번 익혀볼게요. 자, 이거 익을 때까지 한번 개소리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 찍고 이제 방송에 나가는 날에는 아마 십 회일 거예요. 십 회. 제가 지금 먹방을 하고 있는데 그 다른 분들이 되게 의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지금 먹방을 하는 건데 어, 살이 안 빠진 거 아니냐, 원래 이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번에는 before 애프터 사진을 띄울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 빠졌으면 빠졌다, 안 빠졌으면 안 빠졌다를, 안 빠졌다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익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거 먹을 때 약간 고기 굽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뭔가 고기를 기다릴 때 설레. 왜 그런지 아세요? 얘네들이 제 입속으로 들어오기 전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설렌단 말이야. 마치 정장을 차려입고, 정장 입고 하나? 정장을 차려입고 소개팅 미팅 나가는 것처럼. 오늘 그래가지고 룰렛 돌려가지고 저는 다른 게 걸릴 줄 알았어요. 솔직히 저는 황금 똥손이어가지고. 근데 오늘 다행히 한국식 걸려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소리. 자, 지금 저희가 전기 문제로 차단이 내려가가지고 잠시 방송이 꺼졌어요. 촬영이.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닭 자르는 것만 가위로 이용해서 한번 자를게요. 왜냐면 안전을 위해서 제가 안 익은 거 먹어서 배탈 나서 방송을 못하면 안 되니까 자, 자르, 잘라볼게요. 양심으로 집게는 안 쓸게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땀을 흘립니다. 이 피땀 어린 땀이 이 닭갈비가 진짜 맛있을 거예요.
이 뭔 개소리야!
자, 여기가 굉장히 덥거든요. 불을 살짝 줄이고. 이거 눈물인가? 땀이네. 자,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먹으면 그냥 맛없잖아요. 어떻게 먹을 거냐? 치즈를 샀어요, 치즈. 자, 치즈를 위에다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 오늘도 토치 왔어요, 토치. 아, 진짜 무서운데 한번 해볼게요. 후, 후. 와, 와, 미쳤다 이거. 와, 진짜 맛있겠다. 자, 치즈를 좀만 더 익혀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섞, 섞을까요? 치즈 닭갈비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와, 냄새 봐. 불향이 거의 이연복 선생님이 오신 것 같아요. 중화요리의 달인. 네, 살짝. 이제 불 조절 진짜 상당히 힘드네. 닭갈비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치즈 좀 올려서. 와, 오졌다. 진짜 맛있어요. 자, 이번엔 쌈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깻잎이랑 배추를 이용해서. 와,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와, 치즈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여러분들 런플러스 가서 닭갈비 한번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치즈, 치즈 보세요. 와, 저 뭔가 저승사자 같지 않아요? 아, 널 잡아가겠어. 구독 안 누르면 구독 눌러라. 역시 치즈는 사랑이야. 아, 닭갈비. 자, 이번엔 상추 한번 싸먹을게요. 상추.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 나는 거 봐봐요.
음. 이 치즈는 그 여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잖아요. 남자분들도 뭐 다 좋아하시겠지만 특히 여성분들이 되게 마-, 치즈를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매운 거랑 치즈. 상당히 영혼이 없는 것 같지만 진짜 영혼을 다 담아서 얘기를 한 거예요. 최고의 극찬. 아, 제가 한 장 쓰니까 너무 뜨거워요. 아, 여러분 보세요. 아, 이 이불 속에 있는 치킨의 속살. 치킨 속살. 음. 여러분들 어떻게 저렇게 땀이 흘리지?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초-, 제 방으로 초대해드릴게요. 와, 여기는 진짜 조명과 그 사람의 온도와 이 불판의 온도 끝장납니다. 진짜 거의 한증막 저리 가라요. 한번 오세요. 진짜. 하, 제가 괜히 흘리는 땀방울이 아닙니다, 이게. 그리고 제가 그 어디서 봤거든요. 글을 어디서 읽었는데 땀은 지방이 흘리는 눈물이다. 누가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글귀를 읽고 제가 뭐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근데 왜 넌 안 쳐우니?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한참 다이어트 하기 전에. 아, 진짜 진짜 맛있다. 하긴 제가 맛없는 게 없죠. 아, 이번 왕건이, 와, 거의 왕건, 거의 태조왕건이다. 아, 개그 아닙니다. 그냥 개소리입니다. 그냥 세 개 드세요. 자, 배추 한 장 올리고 왕건이. 자, 닭을 침대 위에 올렸습니다. 음, 배추. 음, 와, 치즈. 음, 사이다 리필. 사이다 무한 리필입니다. 무한 리필. 피나는 것 같은데? 땀이구나. 와, 나 진짜 언제쯤 땀을 안 흘리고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이 닭갈비가 한 삼 인분? 삼 인분, 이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삼 인분 정도? 그래서 자, 이만큼 남기고, 아, 이거 버리는 거 아닙니다. 절대. 음식 버리면 벌 받아요. 이거는 밥을 비벼서 볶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햇반 준비했습니다. 햇반. 아, 오졌다. 불 살짝 올릴게요. 자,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걸 어떻게 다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방송이 먹방이 뭐 많이 먹는다고 해서 먹방이 아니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이색적으로 특색 있게 하는 분도 계시니까 항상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쁘진 않지만 와, 오졌다 이거. 와, 이거 둘이 먹다가 옆에 있는 사람까지 죽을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아요? 둘이 먹다가 둘이 죽는 게 아니고 둘이 먹다가 옆 테이블까지 죽어. 그 냄새 맡고. 자, 여기에다가 볶음밥에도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바로 치즈. 치즈를 가운데 열고 덮어줄 겁니다. 아, 치즈 이만큼 샀어요, 이만큼. 아, 치즈 올리고 치즈 내리고, 자, 치즈 살짝 덮기 전에 그 파이어 용병 한번 부르자. 더, 한 번 더.
불타오르네.
아, 나 진짜 이거 할 때마다 무서워요. 근데 이게 직방이야. 더운데. 됐습니다. 제가 이걸 덮어줄게요. 좀 탔어요. 근데 이게 탄 게 아니고 불향. 와, 오졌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아, 보이시죠? 아, 참. 제 시그니처. 아, 이거 먹다 맛있어 죽는 게 아니고 혀 뒤어서 죽을 것 같은데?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이건 둘이 먹다 옆에 사람 죽는 게 아니고 둘이 먹다 진짜 옆에 식당가, 식당에 있는 손님들까지 다 죽을 것 같아, 진짜. 자, 김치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저번에 저희 어머니가 싸주신 건데 얼마 안 남아서 김치를 좀만 먹어야 돼. 염분 덩어리이기 때문에. 자, 이번엔 밥 위에다가 김치를 살짝 올려서, 살짝 올려야 돼, 살짝. 왜냐면 이게 세게 올리면 노, 놀래, 놀래. 자, 이렇게, 아, 보세요. 와, 김 나는 거 봐. 음. 아, 이것도 깻잎에 싸먹어야 돼. 자, 삼만 원 준비했어요. 삼만 원. 아, 그리고 이거 가격 말씀 안 드렸네. 절대 광고 아닙니다. 제 월급으로 제가 샀어요. 제 월 재산입니다. 이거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만 칠천 원이었는데 제가 거의 마감할 때쯤 갔는데 만 이천 원까지 이게 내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 게이득 하고 바로 샀습니다. 자, 아, 사이즈 잘 보여드려야지. 자, 보였어요. 자, 먹어볼게요. 와, 맛 진짜 짱입니다. 짱입니다. 배추 위에 김치 하나 올리고, 자, 고기 올려서 갑자기 고기 나와서 맨발의 기봉이 하나 올리고 또 올려. 그리고 먹어. 오, 잘하지 않았어요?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하나 더 올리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다. 저의 최고의 리액션. 정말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다. 따봉 따봉 왔따봉. 개굿. 진짜 먹어봐. 안 먹어본 사람은 말을 말아야 돼. 아니, 말도 하면 안 돼. 이거 보이시죠? 저 흥분한 거 진짜. 아, 밥 먹으면서 흥분한 거 진짜 처음은 아니지만 한 마흔다섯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치즈가. 자, 치즈 쫙 잘 들어갑니다. 음, 이거 약간 이 닭갈비 볶음밥은 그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 닭갈비집 가면은 많이 나오잖아요. 그 동치미? 동치미 아니면 그 나박김치? 이런 국물이랑 먹으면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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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을 것 같아요. 이 김이 와, 나 맛있다 이걸 알려주네. 와, 치즈가 맞다. 치즈! 치즈 가격 말씀드려요. 일 킬로그램에 만 천오백 원? 이 정도 했어요. 가성비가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산 게. 왜냐면 전 직장인이니까. 근데 옆에 봤는데 다른 치즈는 백 그램짜리 세 개? 그럼 몇 그램이지? 삼백 그램이죠? <laughs> 멍청이. 자, 삼백 그램인데 삼백 그램에 가격 단가가 더 비쌌어요. 한 만 이천 원인가? 아, 저 우는 거 아니에요? 만 이천 원인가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가성비 있는 걸로 사서 먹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맛은 똑같은 것 같아요. 치즈는 이 누른 치즈가 정말 진짜 맛있단 말이야. 제가 진짜라는 말 상당히 진짜 많이 써요. 근데 진짜라는 말이 진짜 좋은 말이야. 왜냐면 그 진짜는 진짜라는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에 그 진짜는 가짜가 아닌 거짓이 아닌 진짜라는 거야. 그래서 진짜. 그래서 난 짜장면 좋아하지.
이 뭔 개소리야!
한번 먹을게요. 음. 자, 마지막. 저 배불러서 진짜 못 먹을 것 같아요. 저는 무리해서 안 먹습니다. 마지막 피날레죠. 아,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아직도 김이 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있다잉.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져!
여기 있다잉.
던져!
아, 걸렸어. 그래서 여러분들 급하게 드시면 안 돼요. 누가 뺏어 먹을 것 같아서 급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그거 죽어요. 와, 죽을 뻔했어. 자, 오늘 준비한 음식은 다 먹지 못했어요. 왜냐면 양도 많을 뿐더러 인분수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게 이, 삼 인분 정도 되고 밥 한 공기 볶았기 때문에 어, 제 양은 음, 초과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다음날 출근해서 점심으로 먹던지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내 돈 주고 샀잖아. 그렇죠? 여러분들은 그 밑에 있는 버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이다이어터였습니다. 안녕.